결혼 3년차 부부입니다. 신혼 초부터 스트레스가 넘쳐 흐르다 못해 어디 퍼주고 싶을 정도네요. 문제는 제목에도 있듯 시댁 문제입니다. 매번 신랑과 싸우는 이유도 저 문제고요. 대학 CC로 연애 결혼했고 연애 때도 어머님 아버님이 신랑에게 집착 아닌 집착을 하는 게 보이긴 했지만 신랑이 쳐내는 거 보고 저 정도면 그래도 살만하겠다 싶어 결혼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진짜 시댁이고 뭐고 손절하고 신랑이랑 둘이 강원도나 제주도로 이사를 가야 하나 이민을 가야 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댁과의 거리는 걸어서 15분, 차 타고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친정도 물론 같은 지역이지만 친정 식구들은 저희 부부를 독립된 가정으로 생각해주고 존중해주십니다. 시댁은 그와 정반대로 사람을 들들 볶아 아주 튀겨먹을 기세입니다. 상황은 늘 이렇습니다. 연휴 때와 다름없이 퇴근하고 있으면 전화가 옵니다. 퇴근하고 있느냐? 저녁에 뭐하냐? 밥이나 먹자. 물론 그 밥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매번 본인들 마음대로 정하고 행동하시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. 저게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이면 만나서 먹겠어요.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. 신혼초에 뭣도 모르고 네 하고 나갔는데 일주일에 서너 번을 저렇게 불러냅니다. 주말은 특히 더하죠. 산책하러 나왔는데 너희 집 앞이다. 온 김에 밥이나 먹자. 나오너라. 이미 집 앞이랍니다. 하루는 아파서 집에 누워있는데 또 밥 먹자고 찾아오셨습니다. 제가 몸이 안 좋아 오늘은 못 나갈 것 같다 말씀드리니 그럼 밥을 사서 오시겠다고 해요. 개인 생활이라곤 일도 없었어요. 정말 신혼초에 그랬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턴 거절을 하기 시작했죠. 집 앞이다. 나와라. 어쩌죠? 아직 회사예요. 퇴근하고 있냐? 저녁 먹게 나와라. 회식 중입니다. 죄송해요. 다음에 찾아뵐게요. 그런데 이 모든 일이 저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신랑이 거절하면 저한테 전화해서 전화를 합니다. 신랑도 진덜머리가 나서 아예 시댁 전화를 안 받을 정도예요. 외동아들도 아니고 아주머님이 계십니다. 서울에 있는데 아주버님도 어머님 아버님 질려서 떠난 건가 싶어요. 명절 때도 일 핑계대고 안 오시더라고요. 모르시는 분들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. 물론 글만 보면 오해할 만하죠. 자식들 다 떠나보내고 외로워서 그러시는 거 좀 챙겨드리면 안 되냐. 며느리가 못됐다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아니에요. 산악회다 뭐다 모임 다니시는 거 엄청 많고 집 근처에 이모님들 계셔서 주말마다 쇼핑 다니시고 본인들 시간이 남거나 약속 펑크가 났다거나 심심하시면 꼭 저러세요. 나이도 안 많으세요. 50대입니다. 주변 사람들이 제가 하소연하면 시부모님이 7, 80대냐고 물어봐요. 정말 환장할 것 같아요.
매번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듯하여 연락드려서 다음 주 며칠쯤 시간 괜찮으시냐고 저녁 사드린다고 연락드리면 매번 바쁘다고 못 만난다고 하시는 분들이세요. 전화라도 자주 하라길래 전화를 하잖아요. 그럼 또 시작입니다. 오늘 저녁은 뭐하냐? 밥이나 먹자. 약속 있어요, 어머님. 그럼 내일은 뭐하냐? 친정 가야 해요. 그럼 모레는 뭐하냐? 야근할 것 같아요. 그럼 되돌아오는 말이 너는 시집와서 친정 갈 시간은 있고 시댁 한 번 올 시간은 없니? 가 됩니다. 시댁 한 번이라뇨. 친정은 오히려 간다고 해도 너희 피곤한데 쉬어야지. 나중에 주말에 시간 날 때 와라 하시는데 오히려 죄송해서 신랑이 처가댁 가자고 저한테 먼저 말을 꺼낼 정도입니다. 그런데 시댁은 전화하기도 무서워요. 무슨 올가미 마냥 내일은, 모레는, 그럼 주말은 이런 식으로 숨통을 조여버립니다. 저번에 한 번은 저희한테 연락도 안 하고 김치를 싸들고 집 앞에 오셨나 봐요. 한참 일하고 있는데 연락이 왔길래 받았죠. 회사라고 말씀드렸고요. 알겠다 하고 끊으시더니 신랑한테 전화해서는 김치 가지고 집에 왔는데 문전박대 하는 법이 어디 있냐며 노발대발 하셨다네요. 집에 있으면서 없는 척 했다고요. 저 분명 회사라고 말씀드렸고 퇴근 전이라고까지 말씀드렸는데 제가 집에 있었다고 말하더랍니다. 신랑이 땡땡이 일하고 있다고 해도 비밀번호라도 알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, 이런 경우가 어딨냐 하면서 화내시고 저 방법이 안 통하다 싶으셨는지 이번엔 반찬으로 공략합니다. 반찬 해놨다. 가져가서 먹어라. 집이 엎어지면 코달 거리에 있는데 해둔 반찬 퇴근하면서 들려 가져가거라 라고 해요. 신랑 안 먹습니다. 맛없다고 안 먹어요. 참고로 저 조리과 나와서 요리 잘합니다. 처음엔 자기가 먹겠다고 받아오길래 주구장창 어머님이 해주신 것만 줬더니 버리라고 하고 이제 포기했습니다. 버리는 것도 일입니다. 아까우니 정성을 봐서 먹을 수도 있지만 그 집에서 음식하는 거 보고 신랑이 20년 넘게 저런 걸 먹고 자란 걸 생각하니깐 진짜 안쓰럽더라고요. 바닥 닦은 행주로 접시를 닦습니다. 접시 닦고 바닥 닦고 상도 닦습니다. 물기 있는 수저도요. 비위가 약한 편은 아니지만 그닥 강한 편도 아니라 진짜 저거 보곤 시댁에서 밥 안 먹고 나가서 먹어요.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알아들으실까요? 나이 많으신 것도 아닌데 무슨 억지죠? 이건 진짜 스트레스 받아 환장하겠어요. 참고로 결혼할 때 시댁에서 일도 받은 거 없습니다. 오히려 저희 집은 축의금 들어온 거 저희 신혼살림에 보태라고 다 주셨고요. 시댁은 1원도 없이 다 가져가셨고 도움 주신 거 없고 집도 저희 힘으로 했습니다. 뭐 도움받고 입 씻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.
댓글입니다. 첫 번째 댓글. 계속 거절하고 바람 맞출 버릇 하세요. 역정내시면 그러게 미리 말씀하셔서 약속 잡으시죠. 저희도 일정이 있는데. 만 반복하세요. 이 문제는 답도 없고 누가 먼저 지치느냐 시간 싸움 같아요. 두 번째 댓글. 님이 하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님은 밀어내기 정도밖에 안 되시고 남편이 해결해야죠. 본인 부모님이 오셔서 들들 볶으시는 건데. 가깝기도 너무 가깝고요. 세 번째 댓글. 멀리 이사가는 게 최선이고 둘째는 부르거나 말거나 계속 거절하기 시전입니다. 계속 거절하다 보면 자신들이 지쳐서 욕을 바가지로 하고 나중에는 안 불러요. 그러면 잘 됐다 생각하고 멀리하고 살면 됩니다. 누가 이기나 하고 한번 해봐요. 네 번째 댓글. 아이라도 낳으면 매일 보시게 될 거예요. 합가를 꿈꾸실 수도 있죠. 얼른 제주의 집을 알아보세요. 다섯 번째 댓글. 어떻게 말해야 알아들을까 하셨는데 님 시부모님은 절대 알아들을 위인들이 아닙니다. 여섯 번째 댓글. 저 같으면 주말 부부를 불사하고 이사갑니다. 사람 피말리는 방법도 참 여러 가지네요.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